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럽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뉴스는 시작합니다. 핫! 임영웅, 유행한 걸그룹과 콜라보레이션 계획. 팬들 참신한 멜로디 기대. 트로트 왕자 임영웅이 지난 사월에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한 것을 기억나시죠? 이날 임영웅이 브레이브걸스와 음악방송 대기실에서 만나는 장면을 공개했습니다. 브레이브걸스와의 만남에서 임영웅은 적극적으로 롤린 댄스를 선보여 시선을 모았습니다. 이에 브레이브걸스 멤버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임영웅의 춤 실력에 적극적으로 호응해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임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양측은 콜라보레이션 계획에 대해 적극적으로 논의했습니다. 현재 임영웅뿐만 아니라 브레이브걸스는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이 콜라보레이션이 여러 곳에서 촬영돼, 여러 곳에서 촬영되니까 아티스트가 자주 이동해야 하는 경우가 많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역주행 인기를 누리고 있는 브레이브걸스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일 위 싹쓸이 중인 임영웅은 아이돌 대 트로트 가수의 콜라보레이션을 이루는 것이 정말 기대되네요. 콜라보레이션이 조만간 공개될 예정이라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은 소식이지만 팬들은 임영웅 건강에 걱정가 많습니다. 이런 빡빡한 스케줄 때문에 임영웅 건강이 나빠질까 봅니다. 최근 팬들은 임영웅을 서울대 병원에서 자주 부딪혔습니다. 측근에 따르면 임영웅이 불면증이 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특히 발목 부상과 흡연 논란 후 불면증이 심각해졌습니다. 탑식스 멤버들은 모두 이것을 알고 있었으며 치료받기 위해 가끔 임영웅을 병원으로 데려가 주었습니다. 활동 일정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수면제를 사용해야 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수면제를 사용해야 해왔습니다. 팬들이 걱정시킬까봐 임영웅은 에스엔에스에 근황을 전하고 팬들을 안심시켰습니다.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